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위기의 바이든 올해 중간선거 현역 의원 포기 속출 벌써 스물세 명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해 십일월에 미국에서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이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참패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미국 민주당 하원 현역 의원들의 출마 포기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벌써 스물세 명이나 현역 의원 중에 출마 포기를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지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 하락 때문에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어, 만약 바이든 다음 대통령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나오면 이것은 중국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중국 입장으로서는 미국에 대한 그 강한 압박에 대해서 대처를 잘 못하고 있는 상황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까지 한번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 위기의 바이든 올해 중간선거 현역 의원 포기 속출 벌써 스물세 명째입니다. 올해 십일월 팔일에 열리는 미국 중간선거에서 정권 재창출, 그래서 지금 레임덕이 일어나지 않고, 어, 이 정권을 잘 유지하는 정권 재창출을 노리는 여당인 민주당에서의 전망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현역 의원, 특히 하원 의원에서의 현역 의원들이 올해 십일월에 벌어지는 중간선거의 포기가 늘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 미국 민주당 현역 뉴저지 하원 의원인 알비오 시레스 의원이 재선이 도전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로써 민주당 내에서 현역 하원 중 재선 도전을 포기한 의원만 벌써 스물세 명째. 현재 미국 하원 전체 의석은 사백삼십오 석. 이 중에 민주당의 의석은 이백이십일 석을 차지하고 있고, 어, 이백십삼 석을 차지하고 있는 공화당과의 의석수 차이는 겨우 여덟 석 차이인데, 여기서 스물세 명이나 하원 의원의 선거를 포기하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만약 이것을 역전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라고 하면 이 하원에서의 주도권을 집지, 지금 잡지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과 더불어서 지금 상원 의원도 엎어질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져 가고 있기 때문이죠. 아직까지는 하원에서 다수당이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현역 하원 의원 스물세 명의 출마 포기는 바이든 행정부로서는 굉장히 치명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겨우 여덟 석 차이, 그런데 여덟 석을 넘어서 그 이상의 석 차이, 만약 네 석만 이 사람을 바꾸게 되고 이러한 상황까지 계속 역전이 되게 되면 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사회 차이가 되는 거죠.
진짜 문제는 이제 십일월에 출마 시기가 다가오면서 어, 지금 출마 포기가 스물세 명이었었지만 더 많은 숫자가 출마 포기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이 더욱더 크게, 어, 위기로 다가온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왜 민주당 의원들이 중간선거가 이렇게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아, 십일월 달이니까 한 제대로 선거를 붙게 되면 한 육, 칠 개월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중간선거의 준비 기간까지 생각하면 이 시간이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일찌감치 출마 포기를 선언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선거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급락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지지율. 민주당의 유명 여론조사 전문가이자 선거 전략가인 더 숀과 칼리 쿠퍼맨은 최근 여론조사의 결과를 보면 다수 유권자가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어, 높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높은 에너지 가격, 코로나십구의 확산, 사회 봉쇄 외에도 구인난, 전국적인 범죄율 급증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어요. 특히 구인난은 굉장히 큰 문제로 다가오고 있죠. 이에 대한 불안과 우려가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에 대한 심판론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중간선거에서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유권자들도 점차적으로 늘고 있는 입장이죠. 이 이유도 지금 바이든 행정부의 불만이 이 높은 투표율을 유지시킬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미국에서 바이든 행정부의 커져가는 국정 불만이죠. 선거 전략가 더그 쇼는 자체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올해 중간선거 투표에 참여할 가능성이 묻는 항목에서 응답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절대로 나는 참가하겠다, 절대로 나는 투표하겠다 라고 얘기했고, 나머지 이십팔 퍼센트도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그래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나는 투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거죠. 지난 대선 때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어, 부정선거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공화당 입장으로서는 똘똘 뭉쳐져 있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에 이제 민주당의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똘똘 뭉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그 캐스팅 보드를 치고 있는 중간 선거층에서 이제 그 분위기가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죠.
이렇듯 투표에 참여 의지가 높다라는 그 의견, 그것은 다시 말하면 변혁의 필요성을 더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시사한다라는 점이죠. 미국 중간선거는 사 년마다 열리는 대선, 그리고 상하원 선거 사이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그래서 대선과 대선 사이에 치러지는 선거를 중간선거라고 그래서 이 년, 이 년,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통령 임기 이 년째 선거이기 때문에 어, 중간평가선거라고도 말이 나오고 있죠. 이 중간선거에서는 상원의 백 석 중 삼십사 석, 다시 말하면 삼분의 일을 상원 의원에선 다시 뽑고, 하원에서는 사백삼십오 석 중 사백삼십오 석 전체, 그리고 주지사에서는 전체 오십 석 중 삼십사 석을 이 중간선거 기간에 선출을 합니다. 미국에서 상원 의원의 임기는 육 년, 그래서 육 년이기 때문에 이 년씩 돌아가면서 삼분의 일씩 뽑고, 하원 의원 임기는 이 년, 그렇기 때문에 하원 의원은 이 년마다, 그래서 대선 때 뽑고 중간선거 때 뽑고 이때 전체를 다 뽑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원의 임기가 이 년이므로 본선거인 선거, 어, 대통령 선거 때도 뽑고, 그리고 중간선거 때도 모든 전체 의석을 선출하는 게 지금 하원이라는 거죠. 각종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해 중간선거 투표율은 역대 최고 수치의 중간선거로 기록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투표를 한다라는 거죠. 민주당은 그동안 유색인종을 중심으로 투표율을 높여야 민주주의를 더 살, 잘 실현할 수 있다라고 비판해왔지만 올해는 선거 호재가 하나도 없어요. 미중 간의 갈등을 더욱더 호재로 삼으면서 우리는 잘 하고 있고, 어, 전체적인 큰 전략을 쌓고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호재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의 투표이기 때문에 높은 투표율은 오히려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민주당의 걱정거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숀이 인용한 설문조사에서 보면, 어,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이 열심히 일하는 미국인과 동떨어지 있느냐라는 부정적인 질문에 질문자의 육십육 퍼센트가 나는 너희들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어가 지금 그렇다라고 대답을 한다라는 거죠. 미국 국민들은 물가, 기름값과 같은 민생 문제에 대해서 소홀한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으로 미국 상황이 더 나아질 것으로 기대를 했었지만 별 차이가 없었다라는 질문에 육십오 퍼센트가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으로 미국 상황이 더 나아지지 않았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 변화표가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께 올려드리는데, 이 변화표를 보면, 어, 아프가니스탄의 철군 이후 부정적인 여론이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더 점점 늘어나는 이러한 현상을 보면 바이든 현 대통령이 다음번에 대통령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져감을 볼 수가 있죠. 현재 미국 민주당은 상하원 모두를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죠. 상원의 경우, 어, 민주당과 공화당의 비율이 오십 대 오십, 이 동률이긴 하지만 해리슨 부통령이 상원 의원으로 한 표를 권리, 어, 지금 행사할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상원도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듯 민주당이 백악관의 주인이 되고 상하원 모두에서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내부에서는 국가, 국민 간 분열이 심해져 가고 있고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은 여전하고 인플레이션 상승폭은 삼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기름값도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서도 이 같은 상황을 적나라하게 반영하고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응답자의 사십팔 퍼센트가 민주당 책임이라고 있고 공화당의 책임이 있다라고, 어, 지금 표기한 사람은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불법 이민자 급증에 대해서도 오십오 퍼센트가 민주당 책임, 그리고 전국적인 범죄 증가도 사십팔 퍼센트가 민주당 책임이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탓을 한 것은 불법 이민자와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전국적인 범죄 급증에 대해서는 이십칠 퍼센트에 그쳤다라는 거죠. 특별히 불법 이민자의 같은 경우는, 어, 이번에 민주당에서 대처를 초기에 너무 잘못했어요. 어, 이러한 부분들도, 어, 이 그 설문조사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기업의 최대 화두로 떠오른 구인난, 이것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민주당 책임이 사십일 퍼센트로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한 공화당보다 이 구인난의 문제가 더 크게 핵심 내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응답자의 육십구 퍼센트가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이 범죄 유화적이라고 대답을 했고, 바이든 취임 후 미국이 더 분열됐다, 경제가 악화됐다라는 질문에 어, 지금 더 분열된 상황에 대해서는 육십칠 퍼센트, 경제 약화에 대해서는 오십이 퍼센트의 국민들이 대, 대답한 그 국민들이, 어, 대답을 했다라는 사실이죠. 민주당 내부에서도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가 이 같은 사회 분위기를 읽지 못하고 잘못된 전략으로 당을 더 나락으로 빠뜨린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폴리티코에 따르면 민주당 관계자를 인용해서 지난 십일월 이일 공화당이 승리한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를 예를 들고 있는데요. 매체는 민주당 소속 전 버지니아 주지사인 테리 맥캘리프가 선거운동 과정에서 민생 문제를 소홀히 여기고 트럼프 때리기에만 몰입하다가 결국은 선거에서 패배했다라고 하면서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숀 말코니 의원에 대한 당내 비판 여론이 고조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주는 민주당 텃밭으로 불리고 있던 지역이었었죠. 이곳에서 어, 주지사가 연달아 민주당에서 지금 삼, 세 번째 계속되었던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어, 지금 공화당으로 뺏기게 된 거죠. 지난 대선에서도 버지니아는 바이든이 일찍, 일찍 승리한 민주당 텃밭이었지만 주지사 선거에서 예상을 뒤엎고 이번에 그 나왔던 분이 정치 신인이에요. 정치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상을 뒤엎고 공화당 글렌 영킨 후보가 승리를 했다는 거죠. 이분이 정치 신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어, 민주당 맥캘리프 후보, 후보는 공화당 정치인들이 트럼프 후광에만 몰두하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이러한 선거 전략에 궤를 같이 하고 있었지만 버지니아 유권자들은 인플레이션 등 경제 문제에 뚜렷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했다고 그를 비판하고 있었죠. 민주당 내부에서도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가 이 같은 사회 분위기를 읽지 못하는 어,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서도 다수당인 민주당에 대한 유권자들의 비난 여론이 높았지만 의회를 구성하는 양당 모두 현재의 국론 분열을 극복할 의지가 있는지에 대한 미국 국민들의 의지도 의문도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은 치열하게 싸우고 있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이 결국은 미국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올해 십이월 달에 중간선거가 벌어지죠. 이 중간선거가 벌어지면서 하원 의원 전체가 바뀌어요. 하원 의원 전체가 바뀌는데 현재 여덟 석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이러한 상황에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이제 스물세 명이나 현역 의원들이 출마를 포기한다 라는 것은 기득권 자체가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서 민주당이 하원 의원에서 조차도 어, 수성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여기에 삼십 대 삼십인 지금 현재 상황에서 상원의 상황에서 어, 이제 공화당의 승리가 거의 점쳐져가는 분위기, 이렇게 되면 상하원 통틀어서 공화당이 전부 다 휩쓰는 이러한 사태까지 벌어지게 된다면, 이렇게 되면 그 바이든 대통령의 레임덕의 시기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바이든 행정부가 헤쳐나가고 그 바이든 행정부가 하는 정책 하나하나가 사사건건 지금 상원과 하원에서 모두 부결될 가능성이 높아져가는 이러한 상황.
이러한 상황까지 우리가 고려를 하게 되고 이것이 국제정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 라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이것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